자, 이제 두 번째 시그마를 이용하여 수열의 합을 구하는 방법이야. 자, 시그마를 이용하여 수열의 합을 구하는 방법은 우리가 뭐 an 자체를 시그마를 활용해서 구성한다라는 거지. 자, 무슨 말이냐면 첫 번째 an을 구하고 an자리 n자리 대신에 k를 대입하여 ak를 구하고 시그마 ak 즉 뭐 공식을 쓰자라는 거야. 자, 밑에 있는 얘를 한번 볼게. 수열의 합 1 곱하기 2부터 10 곱하기 11의 합을 물어보지. 얘를 한번 적어볼게. 예. 자, 우리 뭐 1 곱하기 2 더하기 2 곱하기 3 더하기 3 곱하기 4 쭉 가지. 10 곱하기 11까지의 합을 물어보는 거야. 그럼 얘를 어떻게 보냐면 얘를 A1으로 보고 얘를 A2로 보고 얘를 A3로 보자는 거지. 쭉 가는 거지. 그러면 1일 때 1이고 2일 때 2고 3일 때 3이잖아. 맞지? 그럼 쭉 가서 얼마? 10일 때는 얼마? 얘가 A10이겠지. 그치? 따라서 우린 뭐 1항부터 10항까지 합일 거고 1항부터 10항까지 합, 즉 A1, A2 쭉 가서 A10까지 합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AK의 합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야. 맞지? 자, 근데 우리가 만약에 이 AK 자체를 뭐 K에 관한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면, 맞지? 우리는 뭐 공식 쓸 수 있잖아. 맞지? 자, 그럼 일반항이라고 하는 AK, 즉 AN을 구하려면 쭉 가서 우리가 일반항 n번째 항, 맞지? AN을 먼저 구해봐야겠지. 자, 그럼 이럴 때는 우리가 n과 위에 있는 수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봐야 돼. 1일 때 1이고 맞지? 2일 때 2고 3일 때 3이잖아. 10일 때 10이었지. n일 때는 얼마? n이겠지, n. 자, 그 다음에 2는 1에서 한 칸 더하고 3은 2에서 한 칸 더하고 4는 3에서 한 칸 더하고 11은 10에서 한 칸 더하면 n에서 한 칸 더 더한 n 플러스 1이겠지. 그래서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ak라고 하는 건 얼마? n자, an이라고 하는 게 지금 얼마? n의 n 플러스 1로 적었지. 그럼 우리는 k에 k 플러스 1로 적을 수 있다라는 거야. 맞지? 자, 뭐 시그마 전개해서 정리해도 되는데 연속된, 맞지? 연속된 두 수 k의 k 플러스 1 이라고 하는 건 어디 차수를, 수 자체를 하나 늘리면 된다 했지? 3분의 n의 n 플러스 1에 n 플러스 2, 맞지? 3분의 n의 n 플러스 1에 n 플러스 2, 12가 되니까 4니까 얼마? 440이라고. 이렇게 처리가 된다라는 거지. 됐지? 자, 요거 관련된 필수예제 7번까지 쭉 한번 풀고 마무리해 볼게. 자, 보면은 우리가 필수예제 7번이야. 필수예제 맞지? 필수예제 7번이야. 자, 방금과 같은 과정이야. 맞지? 자, 1번에서는 1과 1 플러스 2와 1 플러스 2 플러스 3 쭉 가지. 자, 이러한 수열 어디? 얘를 밑에 적을까? 얘를 맞지?
A1, 얘를 A2, 얘를 A3. 이럴 때 n항까지 합을 물어보잖아. 그치? A1, A2, A3 쭉 가서 AN항까지 합을 물어본다고. 그럼 n번째 항에, 맞지? 일반항을 표현을 해봐야 될 거 아니야? 자, 그럼 항상 뭐 우리가 뭐 밑에 있던 항수, 맞지? N과 위에 있는 수열의 수열 사이 규칙을 한번 알아보라는 거지. 1일 때는 뭐야? 맞지? 1일 때는 1이고 2일 때는 1, 2, 3일 때는 1, 2, 3이네. 아, 1일 때는 1까지의 합이고 2일 때는 2까지의 합이고 3일 때는 3까지의 합이네. n일 때는 n까지 합이겠네. 즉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쭉 가서 얼마? N까지 합이겠지. 자, 그리고 우리는 얘 1부터 n까지의 합 공식화되어 있지. 얘는 뭐야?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이고 이 결과치는 2분의 항수 n의 n 플러스 1이지. 됐지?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적었던 an이라고 하는 건 2분의 맞지? 2분의 항수 n의 n 플러스 1이라고. 그럼 우리가 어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라고 하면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n자리에 k를 넣으면 되지. 2분의 k의 k 플러스 1. 2가 앞으로 나와 버리면 2분의 1에 시그마 k는 1부터 n의 k의 k 플러스 1이잖아. 자, 물론 전개해서 옆에 있는 것처럼 쭉 전개해서 맞지? 얘가 전개를 해서 우리가 맞지? 얘를 정리해도 되는데 뭐 우리가 공식으로 알고 있지. 연속된 두 수 방금도 했지. 숫자 차수를 하나 높인다고. 그래서 얘는 결과적으로 얼마? 앞에 2분의 1에 하나 높여버리면 두 개잖아. 그럼 뭐 3이 밑으로 오지. 3에 n에 n 플러스 1에 n 플러스 2가 되겠지. 그래서 정리해버리면 6분의 n에 n 플러스 1에 n 플러스 2가 된다라는 거야. 됐지? 자, 두 번째는 옆에 요거야. 자, 우리는 1 곱하기 3, 2 곱하기 5, 3 곱하기 7, 4 곱하기 9지. 또 어떻게 한다고? 얘를 A1, 얘를 A2, 얘를 A3로 보는 거지. 얘를 A4. 자, 쭉 가서 뭐를 하고 싶다고? AN을 구하고 싶다고. 맞지? 쭉 가서 우리는 AN을 구하고 싶어. 그러면 항상 뭐 넘버링, 즉 n과 원래 있던 수열 사이 규칙을 알아봐야겠지. 1일 때 1이고 2일 때 2고 3일 때 3이지. n일 때는 n이겠지. n. 자, 그 다음 게 1일 때 3이고 2일 때 5고 3일 때 7이고 그냥 2씩 증가하는 게 아니라 1, 3, 5, 7. 맞지? 그러면 숫자만 봐. 3, 5, 7 옆에 9였지. 이렇게 증가하는 수열인데 여전히 뭐 2씩 2씩 맞지? 2씩 2씩 증가하는 수열이네. 맞지? 등차 수열이네. 맞지? 등차 수열이면 어디? 등차 수열 A, 등차 수열은 초항 에다가 얼마? 공차가 2잖아. 그럼 2n 플러스 1로 넣어버리면 여기 1 넣으면 3, 2 넣으면 5, 3 넣으면 7이 되지. 그래서 우리는 뭐 1, 2, 3은 당연히 여기 있는 넘버링을 똑같이 따라가는 거고, 맞지? 그 다음 뭐 3, 5, 7은 등차 수열이잖아. 그래서 n 자리에 n 옆에 뭐가 들어와? 2n 플러스 1이 들어오겠지. 맞지? 자, 그러면 이를 통해서 아, 우리는 an이라고 하는 게 n에 2n 플러스 1 이 일 거고, 얘는 2n의 제곱 플러스 n이 되겠지. 그러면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얼마? 2k의 제곱 플러스 k가 될 거라고. 그러면 시그마 분배가 되면 2배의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의 제곱 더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가 될 거라는 거지. 그럼 얘는 2배의 시그마 k 제곱은 얼마? 6분의 항수 n에 n 플러스 1에 얼마? 2n 플러스 1일 거고, 시그마 k라고 하는 건 2분의 항수, 2분의 항수 n에 n 플러스 1이라는 거지. 맞지? 자, 그럼 뭐 우리는 6분의, 맞지? 6분의 n에 n 플러스 n에 n 플러스 1에 얼마? 2배를 분배, 2를 여기다가 분배해버리면 4n 플러스 2겠지? 4n 플러스 2에다가 플러스 6분의, 그치? 6분의 3에 n에 n 플러스 1로 적을 수 있을 거고, 6분의 n에 n 플러스 1을 묶는 게 가능하지. 묶어버리면 4n 플러스 2 플러스 3이 되겠지. 됐지? 그래서 정리해버리면 6분의 n에 n 플러스 1에 얼마? 4n 플러스 5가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합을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거지. 됐지? 그래서 우리가 뭐 결과적으로는 어디 시그마 자체를 활용을 할 건데, 시그마 자체의 공식을 활용해서 뭐 전체 합을 구성을 할 건데, 일단 봐야 되는 건 우리가 뭐 여기 있는 수열을 표현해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수열을 표현할 때는 여기 있는 넘버링, 즉 뭐 n과 원래 있던 수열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알아보라는 거지. 됐나?